무더위가 찾아오면서 수상 레포츠를 즐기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스피드를 경험하며 무더위를 한껏 날려버릴 해양 레포츠를 제대로 즐기고 싶으신가요? 다양한 수상 레포츠를 배우고 즐길 수 있는 진해 해양 레포츠 스쿨로 함께 가보시죠. 올여름은 유난히 더운 것 같은데요. 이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 바로 이 바다만한 게 없겠죠. 오늘은 이 진해바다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해양 레포츠를 저와 함께 체험하러 가보시죠. 동북아 최대의 신항만과 경제 자유구역이 자리하고 있는 진해. 108km에 달하는 아름다운 해안선이 있어서 천혜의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는데요. 진해 앞바다의 작은 섬 음지도에 세워진 해양공원에서는 해양 생물테마파크, 해전사 전시관, 군함 전시관 등의 전시관 시설과 바닷가 주변으로 만들어진 공원이 있어서 나들이 가기에도 좋은 장소입니다. 진해에서 사랑받는 공원이 또 하나 있죠. 진해루를 중심으로 조성된 진해 경화동 해변공원인데요. 도심 속에서 레저뿐 아니라 휴식을 즐길 수 있어 많은 시민들이 찾는 장소입니다.
우리 손자들 데리고 요 놀이터도 자주 오고 진해도 요 자주 옵니다. 이 바다도 좋고 요 실제로 요 자전거 타고 요래 트레킹하기는 좋아요. 이쪽에 공기 좋고.
해변공원에서는 수상 레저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진해 마린 어드벤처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페달보트, 펀보트, 수상 자전거, 카약 등 다양한 수상 레저 기구를 탈 수 있어 색다른 재미를 선사합니다. 하루가 다르게 새로운 해양 레포츠가 등장하고 있는 요즘, 해양 레포츠를 좀 더 전문적으로 배워볼 수 있는 곳을 찾으셨나요? 진해 해변공원에서 약 10분 거리, 태양광 풍력 발전 설비 등이 어우러진 진해 에너지 과학공원 내에는 진해 해양 레포츠 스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름다운 진해만과 뒤로는 장복산이 자리하고 있어서 최적의 환경 요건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창원시 시설관리공단이라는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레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체험 프로그램과 강습 프로그램을 두 개 다 겸하고 있고 저렴해서 사용하기도 되게 편합니다. 요트에는 호비 브라보, 딩기요트, 크루즈 요트 등을 즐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윈드서핑과 바나나보트, 그리고 카약, 카누 등등 많은 것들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해양 스포츠에 대한 이론과 실기를 체계적이고 집중적으로 교육하는 진해 해양 레포츠 스쿨. 실기 체험에 앞서 이론 교육은 필수겠죠. 수상 레포츠 체험에 있을 위험을 대비해서 안전교육과 각 종목별 필수적인 상식을 통해 해양 레포츠에 대해 더 자세히 알 수 있는 교육 시간입니다.
자, 그 상황에 따라서 무조건 당긴다고 빨리 가는 게 아니에요. 풍하 방향 같이 메인 시트를 풀어줘야 되는 상황에서 많이 당기게 되면 배는 더 안 나갑니다.
네, 이제 이론 수업이 끝났으니까 실습을 해봐야겠죠? 시원한 바다에서 레포츠 즐기러 가보시죠.
이곳에서 배울 수 있는 해양 레포츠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교육 프로그램은 크게 피코요트, 윈드서핑과 크루즈 요트 체험으로 나뉘는데요. 청소년 요트 교실부터 시민 요트 교실, 자격증반까지 다양하게 나눠져 있고요. 하루 동안 간단히 해양 레포츠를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해양 스포츠 종류는 너무나 많고 가격도 천차만별이고 어떤 스포츠를 배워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요트 체험. 진해 해양 레포츠 스쿨에서는 피코 요트라고 불리는 요트에 처음 입문하는 초보자들에게 적합한 요트를 직접 체험하며 배울 수 있는데요. 배가 기울어지지 않도록 몸으로 중심을 잡는 방법과 바람의 방향에 따라 밧줄을 당겨서 돛을 조정하는 방법 등 요트를 타는 기술을 배워볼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사랑받는 윈드서핑도 배워볼 수 있는데요. 서핑과 요트의 두 가지 기능을 다 접목했다는 윈드서핑은 강, 호수, 바다 등 물과 바람이 있는 곳이면 어디서나 가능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학교에서 단체로 이렇게 수업 받으러 왔는데 이게 수업 받기보다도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 놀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았어요. 오늘 의미 있는 시간 보낸 것 같아요.
더운데 이렇게 바다에서 여러 가지도 배워보고 하니까 재밌었어요.
다양한 수상 레포츠를 즐길 수 있는 진해 해양 레포츠 스쿨. 산과 바다, 낭만이 있는 해양 관광도시 진해에서 아름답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